오늘날 세상은 수많은 기적 같은 성공 스토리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Enock의 이야기는 특히 주목받을 만합니다. 그는 단순히 높은 수입을 얻은 사람일 뿐만 아니라 열정과 끊임없는 도전으로 그 자리에 올라선 사람입니다. Enock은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어떻게 월 수입을 급격히 증가시킬 수 있었는지 그 비밀을 공개합니다. 이 글에서는 그의 비하인드 스토리와 어떤 방식으로 그가 성공을 거두었는지에 대해 깊이 있게 알아보겠습니다. Enock의 이야기는 그 누구보다 겸손한 출발에서 시작됩니다. 그는 부유한 가정에서 자란 것도 아니고 특별히 뛰어난 기회가 주어진 것도 아니었습니다. 사실 그의 시작은 그저 평범한 직장에서의 작은 직업이었습니다. 그러나 Enock은 한 가지 누구보다 큰 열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릴 적부터 저는 창의적인 일을 하고 싶었어요. 기술에 관심이 많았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매력적이었죠. 하지만 그것을 직업으로 삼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고 생각했어요. Enock은 말합니다. 이처럼 열정이 그의 원동력이 되었고 그는 결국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향해 나아갔습니다. 처음에는 프리랜서로 활동하며 온라인 플랫폼에서 일을 시작했지만 그가 가진 창의력과 트렌드를 잘 파악하는 능력 덕분에 점차 더 큰 프로젝트를 맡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수입이 적었지만 Enock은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며 수많은 시간을 투자하여 새로운 아이디어를 실험하고 연구했습니다. 이러한 끊임없는 노력 덕분에 그의 수입은 점차 증가하기 시작했고 그는 더 많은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Enock처럼 창의적인 일을 통해 수입을 올리려고 하지만 그만큼 성공하는 사람은 드물죠. Enock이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가 자신의 열정을 수입으로 바꾸는 방법을 정확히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의 결정적인 전환점은 바로 개인 브랜드 구축이었습니다. 프리랜서로만 계속 일하면 장기적으로는 성장이 어려울 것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저는 제 브랜드를 구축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일을 하고 싶었죠. Enock은 말합니다. 그는 자기만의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기술과 창의성에 관한 지식을 공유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품질 높은 콘텐츠에 많은 시간과 자원을 투자했고, 이는 단순한 광고 수익을 넘어 새로운 파트너십과 협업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Enock은 이제 월 수입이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에 달하며 광고와 협찬, 그리고 디지털 제품을 통해 수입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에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수입이 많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와 열정을 잘 활용하여 수입을 안정적으로 창출했다는 것입니다. Enock이 성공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바로 인내심이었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도전하고 때로는 실패를 겪으면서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저도 힘든 순간이 많았고 포기하고 싶은 때가 있었어요. 하지만 그때마다 저는 저의 목표를 떠올렸죠. 인내는 반드시 결실을 맺는다는 걸 알았어요. Enock은 회상합니다. 그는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이런 자세가 결국 그를 지금의 위치까지 이끌어 주었고, 그는 자신감을 갖고 더 많은 도전에 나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Enock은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그가 강조하는 것은 자신을 브랜드화하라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스타일, 메시지, 그리고 전문성을 가지고 꾸준히 활동하는 것이 결국 큰 차이를 만든다고 그는 말합니다. 그의 개인 브랜드는 단순히 그의 이름을 넘어서 그의 전문성과 신뢰성을 기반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쳤습니다. 브랜드화된 Enock은 다양한 기업과 협력하면서 그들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홍보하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이는 그의 수입을 크게 증가시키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Enock은 기회를 놓치지 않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변화가 빠른 디지털 환경 속에서 그는 항상 최신 트렌드와 기술을 파악하며 새로운 기회를 찾아내는 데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기회는 언제나 오지 않지만 오는 기회는 절대 놓치지 않으려 노력했어요. 변화는 두려운 것이 아니라 도전해야 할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Enock은 말합니다. 그의 눈썰미와 빠른 의사결정은 그를 다른 사람들과 차별화시켰습니다. 그는 항상 한 발 앞서가며 새로운 기회를 자신만의 방식으로 활용했습니다. Enock의 월 수입은 이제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입니다. 그는 본인의 수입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초기에는 몇백만 원에서 시작했지만 지금은 한 달에 50만 원에서 100만 원 이상을 벌고 있습니다.
물론 이 금액은 제 업무와 프로젝트에 따라 달라지지만 안정적인 수입을 보장받고 있어요. 그의 수입은 광고, 협찬, 디지털 제품 판매, 그리고 온라인 코스 등을 통해 이루어집니다. 수년간의 노력과 투자 덕분에 Enock은 이제 성공적인 비즈니스를 구축했으며 그가 얻는 수입은 그가 쌓은 가치의 결과물입니다. Enock의 성공을 통해 우리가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매우 많습니다. 그가 강조하는 가장 중요한 점은 열정과 가치 창출입니다. 그는 돈을 버는 것보다 먼저 가치를 창출하고 그 가치를 사람들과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끈질긴 인내와 노력, 성공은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기 브랜드 만들기, 자신만의 브랜드를 구축하는 것은 성공적인 경로를 여는 열쇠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말 것, 세상은 항상 변화하고 있으며 그 변화 속에서 기회를 찾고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Enock의 이야기는 단순히 돈을 어떻게 버는가에 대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자신의 열정과 꿈을 쫓아가며 결국 성공을 이뤄낸 한 사람의 삶의 철학입니다. 그는 끊임없는 노력과 창의력, 그리고 자신만의 브랜드를 통해 높은 수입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Enock의 성공은 그가 도전했던 모든 순간을 통해 얻은 결과물입니다. 그는 우리가 어떻게 시작하든, 어떻게 꾸준히 노력하든 결국에는 우리가 바라는 성과를 얻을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Enock처럼 자신의 열정을 따르고 가치를 창출하며 끊임없이 성장하는 모습을 따라가면 누구든지 그만큼의 성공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